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보호구 및 안전장구 관리 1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안전인증 절연장갑에 안전인증 표시 외에 추가로 표시하여야 하는 등급별 색상의 연결로 옳은 것은 2. 0등급은 흰색이 아니라 빨간색. 3. 1등급은 노란색이 아니라 흰색. 4. 2등급은 빨간색이 아니라 노란색. 정답은 1번 00등급은 갈색이죠. 최대 사용 전압이 교류, 실효값 500V 또는 직류 750V인 내전압용 절연장갑의 등급으로 맞는 것은 앞문제에서 공부했죠? 정답은 1번 00등급으로 색상은 갈색이죠. 보건법령상 유기화합물용 방독마스크의 시험가스로 옳지 않은 것은 이소부탄, 시크로헥산, 디메틸에테르는 유기화합물용 시험가스죠. 정답은 4번 염소가스 또는 증기는 할로겐용 시험가스죠. 다음 중 방독마스크의 종류와 시험가스가 잘못 연결된 것은 정답은 1번 할로겐용은 수소가스가 아니라 염소가스 또는 증기죠. 2. 암모니아용은 암모니아가스. 3. 유기화합물용은 시크로헥산. 4. 시안화수소용은 시안화수소가스죠.
공기 중 사염화탄소 농도가 0.2%인 작업장에서 근로자가 착용할 방독마스크 정화통의 유효시간은 얼마인가? 단, 정화통의 유효시간은 0.5%에 대해 100분이다.
정화통의 유효시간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유효시간을 구하는 공식은 환경 중의 유해가스 농도분의 시험가스의 유효 농도 시간 곱하기 시험가스의 농도죠. 문제의 조건에서 환경 중 유해가스의 농도는 사염화탄소 농도 0.2%, 0.2분의 정화통의 유효시간은 0.5%에 대해 100분, 시험가스의 유효농도 시간은 100분 곱하기 시험가스의 농도는 0.5%, 계산하면 250분. 정답은 2번 250분이죠. 다음 중 보건법상 안전인증 대상 기계, 기구 등의 안전인증 표시로 옳은 것은? 먼저 해설의 안전인증 대상 기계 표시를 알아보면 안전인증 대상 기계, 기구 등의 안전인증 및 자율안전확인 표시는 KCS 마크죠. 안전인증 대상 기계, 기구 등이 아닌 안전인증 표시는 S마크죠. 정답은 1번 KCS 마크죠. 다음 중 보호구에 있어 자율안전확인 제품에 표시하여야 하는 사항이 아닌 것은 제조자명, 자율안전확인의 표시, 제조번호 및 제조연월과. 정답은 3번 사용기한이 아니라 형식과 규격 등이죠. 방진 마스크의 사용 조건 중 산소 농도의 최소 기준은 정답은 2번 18% 이상이며 송기 마스크는 산소 농도 18% 미만인 장소에서 사용하죠. 공기 중 산소 농도가 부족하고 공기 중에 미립자상 물질이 부유하는 장소에서 사용하기에 가장 적절한 보호구는 정답은 3번 송기 마스크는 산소 농도 18% 미만인 장소에서 사용하죠. 산소 결핍이 예상되는 맨홀 내에서 작업을 실시할 때의 사고 방지 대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1. 작업 시작 전 및 작업 중 충분한 환기 실시. 2. 작업 장소의 입장 및 퇴장 시 인원 점검. 4. 작업장과 외부와의 상시 연락을 위한 설비 설치는 사고 방지 대책이지만 정답은 3번 방진 마스크가 아니라 송기 마스크의 보급과 착용을 철저히 해야 하죠. 다음의 방진 마스크 형태로 옳은 것은 정답은 4번 그림은 격리식 반면형이죠. 방진 마스크의 종류는 해설의 그림을 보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방진 마스크의 선정 기준으로 적합하지 않은 것은 배기 저항이 낮을 것, 흡기 저항이 낮을 것, 시야가 넓고. 정답은 3번 사용적이 큰 게 아니라 작아야 하죠. 다음 중 방진 마스크의 구비 조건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1. 흡기 밸브는 미약한 호흡에 대하여 확실하고 예민하게 작동하도록 해야 하죠. 2. 쉽게 착용되어야 하고 착용하였을 때 안면부가 안면에 밀착되어 공기가 새지 않아야 하죠. 3. 여과제는 여과 성능이 우수하고 인체에 장애를 주지 않아야 하죠. 정답은 4번 흡배기 밸브는 예민하게 작동하고 흡배기 저항은 높은 게 아니라 낮아야 하죠. 석면 취급 장소에서 사용하는 방진 마스크의 등급으로 옳은 것은 정답은 1번 특급은 독성이 강한 물질들을 함유한 분진 등의 발생 장소에서 사용하죠. 보건법령상 주로 고음을 차음하고 저음은 차음하지 않는 방음보호구의 기호는 정답은 4번 EP2이고 EP1은 저음부터 고음까지 차음하는 것이죠.
안전인증 대상 방음용 귀마개의 일반 구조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정답은 1번 귀의 구조상 내이도가 아니라 외이도에 잘 맞아야 하죠. 2. 귀마개를 착용할 때 귀마개의 모든 부분이 착용자에게 물리적인 손상을 유발시키지 않아야 하죠. 3. 사용 중 쉽게 빠지지 않아야 하죠. 4. 귀마개는 사용 수명 동안 피부 자극, 피부 질환, 알레르기 반응 혹은 그 밖의 다른 건강상의 부작용을 일으키지 않아야 하죠. 다음 중 고무재 안전화의 구비 조건이 아닌 것은? 1. 유해한 흠, 균열, 기포, 이물질 등이 없어야 하죠. 2. 바닥, 발등, 발 뒤꿈치 등의 접착 부분에 물이 들어오지 않아야 하죠. 4. 완성품의 성능은 압박감, 충격 등의 성능 시험에 합격해야 하죠. 정답은 3번. 에나멜 도포는 벗겨지는 게 아니라 벗겨지지 않아야 하고 건조가 완전해야 하죠. 다음 중 안전모의 성능 시험에 있어서 AE, ABE 종에만 한하여 실시하는 시험으로 맞는 것은? 정답은 4번 내전압성 시험과 내수성 시험이죠. 안전모의 시험 성능 기준은 해설에 자세히 설명되어 있으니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AE형 또는 ABE형 안전모에 있어 내전압성은 7000V 이하의 전압에 견디는 것을 말하죠. 정답은 4번 7000V 이하. 다음 중 안전인증 대상 안전모의 성능 기준 항목이 아닌 것은? 턱끈 풀림, 내관통성, 충격 흡수성과 정답은 1번 내열성이 아니라 내전압성, 내수성, 난연성이 안전모의 성능 기준 항목이죠. 안전인증 대상 보호구 중 AE, ABE종 안전모의 질량 증가율은 1% 미만으로 1% 이상이면 불량이죠. 정답은 1번 1% 미만.
AB2종 안전모에 대하여 내수성 시험을 할 때 물에 담그기 전의 질량이 400g이고 물에 담근 후의 질량이 410g이었다면 질량 증가율과 합격 여부로 옳은 것은?
질량 증가율과 합격 여부를 찾는 문제입니다. 질량 증가율을 구하는 공식은 담그기 전의 질량 분의 담근 후의 질량 마이너스 담그기 전의 질량 곱하기 100으로 계산하죠. 문제의 조건에서 물에 담그기 전의 질량이 400g, 400분의 물에 담근 후의 질량 410g, 410 마이너스 담그기 전 질량 400 곱하기 100 계산하면 2.5%. 질량 증가율이 1% 이하여야 합격이므로 2.5%는 불합격이죠. 정답은 1번 질량 증가율 2.5% 합격 여부 불합격. 다음 중 근로자가 물체의 낙하 또는 비례 및 추락에 의한 위험을 방지 또는 경감하고 머리 부위 감전에 의한 위험을 방지하고자 할 때 사용하여야 하는 안전모의 종류로 가장 적합한 것은? 정답은 3번 낙하, 비례, 추락, 감전을 방지하고자 하는 것은 ABE형이죠. 안전모의 종류 중 의무 안전인증 대상이 아닌 것은 AB형, AE형, ABE형은 안전모의 의무 안전인증 대상이지만 정답은 1번 A형은 의무 안전인증 대상이 아니죠. 보호구 안전인증 고시에 따른 분리식 방진 마스크의 성능 기준에서 포집 효율이 특급인 경우 염화나트륨 및 파라핀 오일 시험에서의 포집 효율은? 정답은 1번 분리식 특급은 99.95% 이상이고 안면부 여과식 특급은 99.0% 이상이죠. 방독 마스크의 성능 기준에 있어 사용 장소에 따른 등급의 설명으로 틀린 것은 1. 고농도는 가스 또는 증기의 농도가 100분의 2 이하의 대기 중에서 사용하는 것을 말하고 2. 중농도는 가스 또는 증기의 농도가 100분의 1 이하의 대기 중에서 사용하는 것을 말하죠. 정답은 3번 저농도는 가스 또는 증기의 농도가 100분의 0.5가 아니라 100분의 0.1 이하의 대기 중에서 사용하는 것으로서 긴급용이 아닌 것을 말하죠. 4. 고농도와 중농도에서 사용하는 방독 마스크는 전면형, 격리식, 직결식을 사용해야 하죠. 불안전 상태와 불안전 행동을 제거하는 안전관리의 시책에는 적극적인 대책과 소극적인 대책이 있다. 다음 중 소극적인 대책에 해당하는 것은 위험 공정의 배제, 위험 물질의 격리 및 대체, 위험성 평가를 통한 작업환경 개선은 원인을 제거하는 적극적인 대책이죠. 정답은 1번 보호구를 사용하는 것은 원인을 제거하지 않는 소극적인 대책이죠. 다음 중 보호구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정답은 1번 차광용 보안경의 사용 구분에 따른 종류에는 자외선용, 적외선용, 복합용, 용접용이 있죠.
2. 귀마개는 저음만 차단이 아니라 저음부터 고음까지 모두 차단할 수 있는 제품을 사용해야 하죠. 3. 유해물질이 발생하는 산소 결핍 지역에서는 방독 마스크가 아니라 송기 마스크를 착용해야 하죠. 4. 선반 작업의 경우 장갑 착용을 의무화가 아니라 금지해야 하죠. 보호구 안전인증 고시상 추락 방지대가 부착된 안전대 일반 구조에 관한 내용 중 틀린 것은? 정답은 1번 젬줄은 합성섬유 로프를 사용해서는 안 되는 게 아니라 사용해야 하죠. 2. 고정된 추락 방지대의 수직 구명줄은 와이어 로프 등으로 하며 최소 지름이 8mm 이상이어야 하죠. 3. 수직 구명줄에서 걸이 설비와의 연결 부위는 훅 또는 카라비너 등이 장착되어 걸이 설비와 확실히 연결되어야 하죠. 4. 추락 방지대를 부착하여 사용하는 안전대는 신체 지지의 방법으로 안전그네만을 사용하여야 하며 수직 구명줄이 포함되어야 하죠. 이것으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